고품격 귀차니즘 힐링 방송 KuhyuniTV. 잠깐 다시 할게.
다시 마이크 테스트.
아, 안녕하세요. KuhyuniTV 현입니다. 현이에요. 저 텐트도 이쁘네. 고품격 귀차니즘 힐링 방송 KuhyuniTV입니다. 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드디어 이거 테이블 하나 구입하게 됐어요. 저 그 전에 있던 테이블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갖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었어요. 이게 제가 키가 작은데 이 무거운 거 들으냐 너무 개 힘들어서 가볍고 경량인 테이블을 구입하게 됐어요.
여러분들 잘 들어요. 지금 여러분들 어려요. 역시 그건 다 그래. 절대 포기하지 마요. 끝까지 가는 사람이 무조건 이겨. 술 먹어 씨발, 섹스해 씨발, 여자 만나 남자 만나.
그게 뭐냐? 이건 스노우라인 큐브 테이블. 캠핑을 하시는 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. 이게 좀 유명해요. 가볍고 튼튼하다고 해가지고 저도 이렇게 샀거든요. 근데 이게 여러 종류가 있어요. 저는 이제 L6 좀 큰 걸로 샀어요. M3도 있는데 저는 L6로. 그리고 그 블랙, 보통 이제 블루 색깔이 유명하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블랙으로 샀어요. 이게 블랙이 최근에 나온 거래요. 네, 가격은 83,000원입니다. 인터넷 최저가로 제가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를 언박싱을 해볼게요. 진짜 가벼워요. 이 가벼워서 좋아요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진짜 가볍다 이거. 자, 열어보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기본 뼈대. 이 뼈대가 중요하죠. 자, 이렇게 떼고, 자, 이렇게 펼치세요. 펼쳐요. 그런 다음에, 자, 다리 설치해주고 자동으로 거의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다 됐죠. 기본 뼈대가 완성이 됐어요. 그런 다음 여기 보시면은, 자, 스노우라인 이렇게 기역자를 꺾인 데가 있잖아요. 꺾인 데가 먼저 여길 들어가야 돼요. 이렇게 놓고 딱 됐죠? 그러고 나서 그 다음 거 짝! 그 다음에 여기도 자, 짝! 순서대로 짝짝짝 켜주는 게 편한 것 같아요. 마지막에 기역자. 일단 기본 설치가 끝났고, 이게 뭐냐? 이거 조명 걸이, 랜턴 걸이. 랜턴 걸이는 편하신 데다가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랜턴 이렇게 걸어주는 거 만들어 주시고, 아, 반대로 꼈다. 어이씨. 걸어주시면 랜턴 걸이가 되고요. 이렇게 완성이 되고, 마지막에 이게 편하대요. 이쪽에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. 여기 이렇게 걸어주시고 반대편도 걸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어두시면은 다 완성이 됐어요. 여기 밑에다가 물건 같은 거 둘 수도 있고, 제가 여기에 추가적으로 구입한 상품이 하나 더 있어요. 그게 뭐냐? 이게 버너 플레이트거든요. 가격은 9,000원. 이걸 9,000원 주고 추가 구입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돼요.
그럼 여기에 이제 버너를 꽂아서 이제 여기다 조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 버너 끼는 거는 이따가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
그러면 촬영 잘해.
이렇게 다 됐거든요. 근데 이제 생각보다 이게 그렇게 튼튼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여기서 막 칼질을 하거나 그 정도는 아닌데 뭐 식사를 하거나 그럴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볍고 되게 편한 것 같아요. 이제 그러면은 이걸 한번 해체를 한번 해볼게요. 해체도 천천히 순서대로 반대로 해주시면 돼요. 설치했던 거 반대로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, 이것도 하나, 둘, 셋, 넷. 이 반대쪽도 해서 이렇게 해서, 그런 다음에 그물망도 이렇게 해서 넣어서 곧디 곱게 잡아서 넣어주시고, 이것도 자, 고무줄로 다시 껴서 짜잔! 다 넣어봤어요. 되게 가벼워요. 가볍고 되게 좋은데 다만 단점은 튼튼하지가 않다? 여기 위에서 칼질을 하거나 그럴 때는 살짝 흔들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것만 빼고는 이제 사용하는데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런 거를 감안한다면 이걸 한번 구입하셔도 저는 괜찮다고 한번 생각합니다. 한번 구입해 보세요. 자, 여기 쿠팡 여기 저희 밑에 있거든요. 거기 링크로 들어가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희한테 좀 도움이 되거든요. 그럼 이상 KuhyuniTV의 현이었습니다.